오랫동안 마약 조직을 추적해온 형사 원호.
이 선생
잡을 겁니다.
어느 날 의문의 폭발 사고 직후 제발로 경찰서에 나타난 마약 조직의 간부,
연옥 페인트 오연옥 회장, 이 선생 후견인이자 뭐 실세.
이 선생 잡고 싶지? 잡아. 내가 잡게 해줄게. 대신 나 좀 여기 숨어있자. 방금 내가 죽는 거였는데 안 죽었거든.
그러니까 범인은 이 선생이다.
궁금하니? 이 선생은 직접 전면에 나선 적이 없거든. 모든 걸 뒤에서 지시했어.
그리고 버림받은 조직원 서영락까지.
정말로 이 선생님이 이러신 거라고요?
서영락, 이 선생이 누구냐?
이렇게 조직원 두 명은 이 선생의 복수를 위해 합류하고 마약 조직을 소탕할 다신 없을 기회라고 판단한 원호는
잡으러 가자, 이 선생.
버림받은 조직원들과 함께 조직의 수장을 잡기 위한 작전을 진행하는데, 마약 조직의 머리 이 선생에 가까워질수록 조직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아시아 마약 시장의 거물 진하림,
바이어 진하림, 중국 사람인데 처음 뵙겠습니다. 박선창입니다.
사업을 할 땐 말이야, 제일 중요한 게 사람 가리는 거야. 돈줄 명줄 거기 다 달렸거든. 이 선생 어딨냐?
천재 마약 제조사 남매와 조직 창단 멤버 박선창,
마중 나가는 사람은 박선창, 창단 멤버다.
박선창이라 합니다. 이 거래에 걸린 모가지가 수십이다. 잘하자.
그리고 조직에 숨겨진 인물 브라이언까지.
리스트에 없던 놈이다.
하지만 수사가 진행될수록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황.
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행동도 생각도.
제가 필요하시잖아요.
과연 이들 중 이 선생은 누구일까요? 아시아 최대 마약 조직을 추적할 수 있을까요? 버림받은 조직원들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해영 감독, 조진웅, 류준열, 김성령, 박해준, 차승원, 김주혁 주연의 영화
잠깐.
독전입니다.
영화 독전은 아시아 마약 조직을 두고 펼쳐지는 전쟁을 다룬 마약 범죄 영화입니다. 제가 처음 독전 예고편을 감상했을 때의 느낌은 와, 이거 정말 강렬하다 였습니다.
제가 필요하시잖아요.
예고편만으로 격렬함, 뜨거운 느낌을 선사한 한국 영화, 저에게는 오랜만이네요. 제가 이렇게 긍정적인 느낌을 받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배우, 미장센, 그리고 음악. 아쉽게도 음악에 대한 이야기는 예고편이기도 하고 영화 본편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니까 생략하고 바로 배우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 선생 어딨냐?
영화 독전은 조진웅, 류준열, 김성령, 박해준, 그리고 차승원과 고 김주혁 씨까지 쟁쟁한 배우들이 즐비합니다. 김주혁 씨는 아직 영화 촬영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김주혁 씨의 분량은 촬영을 다 마친 상태였다고 하네요. 결국 영화 독전은 고 김주혁 배우의 유작으로 남았습니다. 평소에 그는 강렬한 역할, 제대로 된 악역에 대한 뜨거운 열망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는데 이번에야말로 광기의 카리스마를 풍기는 중국 마약시장 거물 진아림 역을 제대로 보여주겠네요. 김주혁 씨의 연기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그의 새로운 연기 변신, 그의 마지막 작품 스크린으로 관람하시는 거 놓치면 안 되겠어요. 그 밖에 절대 악을 박멸해야 하는 신념에 차있는 마약반 형사 원호 역에는 조진웅, 조직의 실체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흘리는 오연옥을 연기한 김성령, 강자에게는 약하지만 약자에게는 누구보다 악랄한 선창 역엔 배우 박해준, 눈빛만으로 분위기를 압도하는 미스터리한 인물 브라이언 역에는 배우 차승원이 맡았습니다. 어, 아직 영화 본편을 보진 못했지만 예고편에선 모든 캐릭터들이 다 강해 보이죠? 곧 끊어질 것 같은 끈을 약간이나마 느슨하게 풀어줄, 영화의 긴장감을 조율해줄 역할은 누가 맡을 것인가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궁금한데, 시종일관 표정이 없는 무덤덤함을 보여주는 배우 류준열이 그런 역할을 맡지 않을까, 그렇게 영화 톤의 밸런스를 맞춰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봅니다. 자, 영화관 하면 모름지기 거대하고 네모난 스크린을 온전히 즐길 수 있어야겠죠? 기왕이면 환상적인 미장센을 보여주는 영화를 영화관에 가서 봐야지 돈이 아깝지 않은 법이에요. 그런데 이번 독전 예고편은 제가 집에서 봤지만 와, 이거 비주얼 끝내준다. 이 영화는 무조건 영화관에서 봐야 된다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모든 걸 뒤에서
물론 개봉일에 영화를 관람해 봐야 아는 겁니다만 이건 지금 예고편을 본 직후의 느낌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영화 독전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면 장소와 공간이 주는 인상이 강렬한 영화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영화에 등장하는 마약 제조시설, 염전과 용산역에 대해서 살펴보죠. 먼저 염전은 농아남매가 운영하는 마약 공장입니다. 이해영 감독은 마약이 상징하는 하얀 가루 이미지, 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는 미장센을 고려해서 염전을 택했다고 합니다. 염전은 허름해 보이고 열악해 보이는 근무 환경이지만 마약을 제조하는 직원들은 한솥밥을 나눠 먹는 식구, 서로가 정감 어리게 살아가는 공간으로 묘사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용산역은 브라이언의 마약 공장입니다. 이곳은 관객들에게 익숙한 공간으로 설정했다고 하는데요. 마약이 전국으로 빠르게 전파될 수 있는 마약 유통의 심장이라는 컨셉입니다. 염전과는 다르게 도시적이고 현대적이고 쾌적한 근무 환경이지만 공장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기계 속 부품처럼 일하는 비인간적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영화 독전은 그 밖에도 컨테이너선, 노르웨이 등등 로케이션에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하니까 영화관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의 신작 영화 소개 독전이었습니다. 이해영 감독의 독전은 웰메이드 범죄 영화가 되길 바라겠고요. 저는 기회가 된다면 독전이 개봉하는 오월 이십이일 영화를 보고 나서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